자, 오늘 정말 많은 일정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다시 한번 VAV에서 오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그들을 대신해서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요. 자, 먼저 포토타임을 시작으로 오늘 쇼케이스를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른 모습으로 또 멋진 모습으로 또 카리스마 있는 모습으로 돌아온 VAV를 여러분께 소개하고 포토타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VAV 준비됐으면 무대 위로 나와주시죠.
Siete.
네. <laughs> 자, 편하게. 자, 인사부터 하고, 네, 바로 포토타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네. 자, 준비했으면 해주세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둘, 셋.
VAV! 안녕하세요, VAV입니다.
네, 좋습니다. 네. 자, 우리 리더부터 개인 인사 부탁드릴까요?
아, 네. 안녕하세요. VAV 리더 세인트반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VAV 중국 멤버 제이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에이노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VAV 에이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바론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VAV 지우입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기사님들.
네, 안녕하세요. VAV low한 목소리 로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로우는 언제 봐도 목소리가 지하 안바수 같아요. 네, 좋습니다. 자, 로우까지 인사를 했습니다. 자, 개인 촬영을 함께 할 텐데요. 자, 그들이 오늘 또 준비한 특별한 개인 촬영이 있으니까 잠시만, 네, 대기를 해주시고, 네, 준비를 해주시고, 네, 리더 세인트반부터 네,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